안녕하십니까. 전범위 모의고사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학생들 힘내시고 또 이 모의고사를 보는 이유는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여러분들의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이유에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꼭 유념해서 받으시고 꼭 고득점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합격 이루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 자, 1번 시작합니다. 자, 영미권을 중심으로 행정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신공관리론이 주장한 내용과 거리가 먼 것하고 되겠습니다. 자, 1번에 보면 규정과 절차를 강화하고 재량권을 축소한다. 반대가 되겠죠. 규정과 절차 대신 관료들의 재량권을 확대하는 게 신공공관리론의 특징이 되겠습니다. 답은 1번이 되겠죠. 자, 10번입니다. 경상북도가 혁신개발 후보지를 검토하고 있는데요. 그렇죠? 예, 안 보이지만 이쪽이 김천시가 되겠고 이쪽이 구미시가 되겠고 이쪽이 포항시가 될 것 같습니다. 그 중에 구미시를 결정했지요. 중간 부분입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. 순현재 가치로 하게 되면 10이 되겠고 8이 되겠고 15가 되니까 순현재 가치라면 뭐가 되겠습니까? 포항시가 될 것 같죠? 그러면 두 번째, 편익 비용비로 따지게 되면 여기가 1.2가 되겠고 이쪽이 1.8이 될 것 같고 이쪽은 1.5가 되겠죠. 아, 편익 비용비로 하게 되면 구미시가 될 것 같습니다. 답은 비용 편익비, 편익 비용비 2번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35번입니다. 우리나라의 예산 편성 절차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면 제일 먼저가 1월 31일까지 중기사업계획서, 두 번째가 3월 31일까지 예산 편성 지침, 그 다음에 5월 31일까지 예산 요구서, 그 다음이 사정을 한 다음에 뭐 하게 되겠습니까? 국무회의 대통령의 승인이 이루어집니다. 네, 일련의 농사가 여러분들 대부분 다 이제 마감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마지막에 웃는 사람이 진짜 웃는 사람이지요. 우리 지안에듀의 식구들은 마지막으로 웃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 주시고 꼭 성과로 보답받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장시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